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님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축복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 기쁨과 감사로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둥근 마음으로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둥글게 둥글게 고고싱! 주님께 나옵니다. 심영주. 아프고 힘들 때, 슬프고 괴로울 때, 고통이 짓누를 때 우리는 사람을 찾아가 위로받고 싶어 합니다. 아프고 슬픈 마음을 누구도 위로해 줄 수 없는데 그 아픔과 그 슬픔을 다 아시고 위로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이 무거운 고통의 짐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나의 위로가 되시며 모든 문제 해결이 되시며 인생의 답이 되시는 주님, 나의 생명이시며 나의 삶의 이유이신 주님만 바라보며 오늘도 이 길을 갑니다. 오늘의 아침 묵상. 오늘 아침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이 참 힘들다는 생각을 하는 아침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픔과 고통 없는 사람이 없고 누구나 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세상을 살면서 아프고 힘들 때, 슬프고 괴로울 때, 고통이 짓누를 때 우리는 위로받고 싶어 사람을 찾아갑니다. 사람에게는 순간의 위로는 받을 수 있겠지만 진정한 위로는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아픔과 우리의 슬픔을 다 아시고 위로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통곡하며 기도드리거나 묵상 기도드리고 고통의 짐 내려놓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십자가의 예수님을 묵상하시면 그 시간을 감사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위로가 되시며 모든 문제의 해결이 되시며 인생의 답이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됩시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면서 주님께 기도드려 모든 무거운 짐 내려놓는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